네, 우리 이거 본문의 마지막 단락 flip-flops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n beaches and pool, everyone seems to wear simple shoes with a band across the top of the foot and between the big toe and second toe. 해변과 풀장에서 여기 and를 중심으로 on beach 전치사 플러스 명사, 여기도 at pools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전명 전명에서 연결되고 있고요. 모든 사람은 seem to, 자, seem to는 뒤에 동사 원형 와가지고 뭐뭐인 것 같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모든 사람은 입는 것 같다. 간단한 신발을. 어떤 신발이냐? A band. 밴드를 갖고 있는. 근데 이 밴드가 어떤 밴드냐면 across the top of the foot. 자, 저 top of the foot. 자, 발에 이 top 위니까 발등을 의미하겠죠. 요 발등과 between A and B 하면 A, B 사이에 이런 뜻이잖아요. 엄지발가락과 검지발가락, second toe, 검지발가락 사이를, 그러니까 발등과 엄지랑 검지 사이를 across, 가로지르는 밴드, 가로지르는 밴드를 가진 간단한 신발을 신는 것 같다. 자, everyone은 단수여서요. S가 붙었습니다. 얘가 단수여서 여기 동사 S가 붙었습니다. Amazingly, they are one of the oldest shoes in history. 놀랍게도 그것들은 입니다. 가장 오래된 신발 중 하나, 역사에서. 자, 여기서 볼 표현 one of the oldest shoes 해서 one of 다음에 최상급 복수 명사가 나오면 가장 뭐뭐 한 것 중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가리키는 건 여기 말하는 simple shoes가 되겠죠.
우리 친구들 shoes가 복수형인 건 당연히 알고 있겠죠. Ancient Egyptian paintings show they were worn around 4000 BC. 고대 이집트의 그림들은 보여줍니다. 하고선 show 뒤에 지금 주어 동사 나온 거 보여요? 그래서 여기 사이에 명사절을 이끄는 that이 생략됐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뭘 보여주느냐? 그것들이 신겨져 왔다는 걸 약 BC 4000년에, 기원전 4000년에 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것들은 shoes를 가리킬 거고 그래서 be p.p. 수동태가 쓰였습니다. Were의 원형은 wear이겠죠. Due to the fact that they have such a long history, they have different names all over the world. 그 사실 때문에, 어떤 사실이냐? 그들이 그런 긴 역사를 갖고 있다는 사실 때문에 그것들은 다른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있고요. 여기서는 the fact, 그 사실과 이 that절이 어때요? 동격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that은 동격의 that이고요. 그것들은 여전히 shoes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such a long history에서 such a 혁명 나왔죠? Such a 혁명하면 그러한 뭐뭐 이런 뜻인데 이게 또 so 형 a 명과 같거든요. 그래서 such a long history를 어떤 걸로 바꿀 수 있냐면 so long a history로 바꿀 수 있다. 네, 그것들은 또 shoes일 거고요. 다른 이름을 갖고 있대요. The Japanese call them joris. New Zealanders call them jandals, which is a short form of Japanese sandals. 일본 사람들은 불러요. 그것들을 쪼리라고. 자, call이라는 이 동사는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오는 거고요. 뉴질랜드 사람들은 부릅니다. 그것들을 jandal이라고. 그리고 jandal을 쉼표 뒤에 위치 계속적 관계대명사로 설명하네요.
이 which가 가리키는 건 앞에 있는 jandal이겠죠. 그것은 줄여진 이름입니다. Shortened, 축약된 형태인데 뭐의 축약된 형태냐? Japanese sandals, Japanese 샌들의 축약된 형태이다. However, in the USA, these shoes are called flip-flops. 하지만, 자, 하지만이 나왔다는 건 앞에 내용과 다른 이야기를 할 거야 라는 뜻이고요. 하지만 미국에서 이 신발들은 불려요. flip-flop이라고. 여기도 보시면 수동태 쓰였습니다. 신발들이 이름을 부르는 게 아니라 불리기 때문이죠. Just walk around in a pair of them and you can easily guess why they got this name. 단지 walk around, 걸어봐, 거닐어봐. 뭘 신고요? In a pair of them. 이것도 또, 이거는 이제 flip-flop이 되겠죠. 여기서는 뭐 젠더도 되고 쪼리라고도 불리는 같은 신발. Flip-flops의 한 쌍을 신고서 walk around, 거닐어봐. 자, 명령문 다음 and는 여기서 얘는 그러면이 되겠죠. 그러면 너는 쉽게 추측할 수 있을 거야. 왜 그것들이 이름을 가졌는지. 그래서 너는 추측할 수 있어. 다음에 지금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절이 나왔고요. 의문사절 순서는 의, 주, 동입니다. The rubber soles hit the bottom of your feet as you walk, making a flip-flop, flip-flop sound. 그 고무 밑창이 친다. 너의 발 바닥을. 네가 걸을 때, 여기서 as는 뭐뭐 할 때로 쓰였고 when과 같죠. 네가 걸을 때마다 네 발바닥을 쳐. 쉼표 다음에 ing, 이거 분사입니다. 분사 구문. 만들면서 무슨 소리를 만들어요? Flip flop, flip flop 소리를 만들면서. The sound became the name of the shoes, flip-flops. 그 이름은, 아, 그 소리는 되었다. 그 이름이 되었어요. 그 신발 flip-flop의 이름이 되었다. 자, 여기까지 flip-flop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 여러 이름으로 불리는 이렇게 와 이름의 어원이 무엇인지를 설명했고요. Whatever origins these fashion items have, they are being worn by more and more people in various places around the world. Whatever, 자, whatever는요, no matter what이라고 같다고 써주시면 되고, 여기선 얘를 꾸며주는데 이렇게 끊어서 해석할 거거든요. 이렇게 해석하면 이 패션 아이템들이 무슨 근원을 갖고 있더라도, 자, 그래서 이거 무슨 뭐뭐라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어떤 기원을 갖고 있더라도 그것들은 입어져 왔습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에 의해 다양한 장소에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하시 보면은 그것들은 이라고 했고 이 그것들은 these fashion items를 받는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be being pp 해서 진행형 수동태가 쓰였고 진행형 수동태는 비동사 플러스 being 플러스 과거분사가 들어가고요. 해석은 뭐뭐 해져, 뭐뭐 해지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뭐뭐 해지는 중. 뭐뭐 되는 중이다. 이렇게 하면 될까요? 입혀지는 중이다. 그리고 more and more는 점점 더 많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Why don't you? Why don't you는 뒤에 동사 원형 오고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런 뜻이죠. 너 look for 찾는 게 어때? 다른 패션 아이템을. 어떤 패션 아이템이냐면 that have as interesting name origins as those introduced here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너 찾는 게 어때? 다른 패션 아이템을 찾는 게 어때? 근데 그 패션 아이템이 뭐냐면 이 that이 주격 관계대명사로 지금 other fashion items를 꾸며주죠. 그래서 여기 복수니까 have가 쓰였죠.
갖고 있는 건데 뭘 갖고 있냐면 흥미로운 이름 근원을 갖고 있는 패션 아이템이에요. 근데 as as를 왜 썼냐? 자, as as는 뒤에 것만큼 뭐뭐한 이런 뜻이잖아요. As, as 하고 A 이렇게 하면은 A만큼 뭐뭐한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저것들만큼 흥미로운 이름을 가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introduced here는 여기서 소개된 저것들이니까 소개가 됐죠. 그러니까 과거 분사로 쓰였다. 기억해 주세요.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겠고요. 마지막 단락에서는 그러니 지금 뭐라고 말해요? 다른 패션 아이템들도 한번 찾아보자 하면서 제안하며 이 글을 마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분석을 마쳤고요. 여기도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이랑 강의 들으면서 필기한 거를 바탕으로 필기 바탕으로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셀프 분석지에다가 스스로 분석해 보시고 네, 이렇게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Goodbye.